좋은 생활 습관을 만들어줄 무궁무진한 아이디어 뱅크, 주식회사 지니피드를 소개합니다. 지니피드는 사무 공간이나 교육 공간, 심지어 휴식 공간에도 빠지지 않는 것이 바로 피씨, 모바일 환경인데요. 이렇게 장시간 가까이 함께 있는 공간을 좀 더 청결하게 관리하기 위해 살균 기능이 더해진 모니터 받침대를 개발했습니다. 오랜 시간 사용하는 키보드와 마우스를 비롯 다양한 물건의 살균을 간편하게 해줍니다. KIKLE의 다양한 장점을 살펴보면 우선 뛰어난 살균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KIKLE은 대부분의 균과 바이러스를 구십구 퍼센트 살균하는데 단 삼 분에 끝나는데요. 키보드를 넣고 상단의 버튼을 누르면 자동 설정된 삼 분간 살균됩니다. 삼 분 후 자동으로 꺼지며 급할 경우는 강제 종료도 가능합니다. 네 개의 유브이씨 엘이디를 모니터 받침대 하부에 설치하여 모니터 하부 전체를 커버할 수 있도록 설계하였으며 조사각을 조정해 받침대 범위 밖으로는 나가지 않도록 했습니다. 유브이씨의 수명은 약 일만 시간으로 매우 오랜 시간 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렴하지만 사람에게 유해한 오존이 발생되는 유브이 램프나 살균력이 떨어지는 유브이에이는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 넉넉한 살균 공간을 선사합니다. 가로 오백팔십 밀리미터, 세로 이백삼십 밀리미터, 높이 팔십 밀리미터로 확장형 키보드와 마우스를 넣어도 충분히 들어가도록 내부 공간을 설계했습니다. 아이폰 X 기준 최대 열두 개가 들어가는 사이즈로 다양한 크기의 휴대폰뿐만 아니라 다양한 전자기기, 그 외 사무용품 등도 살균해서 사용할 수 있답니다. 적당한 높이감으로 모니터 받침대로 사용 시 일명 거북목을 방지해주기에 우수합니다. 살균 기능 외에도 데스크 공간의 인테리어까지 고려했습니다. 편백나무 집성목과 고급 알루미늄을 사용한 국내 생산 제품입니다. 블랙 그레이 컬러 디바이스에 잘 어울리는 블랙과 화이트 실버 컬러 디바이스에 잘 어울리는 white and wood 두 가지 중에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최대 이십 킬로그램의 하중까지 견딜 수 있으며 받침대 아래 미끄럼 방지 고무 패드를 붙여 안정성을 강화했습니다. 여러 구성원이 함께 쓰는 공용 피씨 공간이나 아이들이 있는 집에서 더욱 활용도가 높은 제품 KIKLE로 여러분의 사무 공간을 살균해보세요.